안녕하세요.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의왕시 인덕원역 인근 인덕원IT밸리 B동 10층에 위치한 실사용 약 120평의 코너 사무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탁 트인 조망과 뛰어난 채광, 그리고 GTX-C 포함 4개 노선이 정차할 예정인 교통 프리미엄까지 더해진 실속형 사무실입니다. 직원도 만족하고 고객도 다시 오고 싶어할 만한 그런 공간 함께 살펴보시죠. 기본 정보 및 구조. 주소는 경기도 의왕시 포일동 653번지, 도로명 주소는 이미로 40입니다. 이 사무실의 전용 면적은 약 89평, 계약 면적은 약 179평인데요. 이면에 걸친 발코니 확장으로 실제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약 120평 정도 됩니다. 현재 내부에는 총 6개의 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대표실, 임원실, 회의실 외에 개별 사무공간까지 활용 중인데요. 기존 임차인이 퇴실 전 3개 룸은 원상 복구 예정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입주하시는 분은 3개 룸 분리형 구조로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만약 사용 용도에 따라 내부 구조 변경을 원하신다면 유리 파티션 구조 덕분에 공간 변경도 유연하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세요. 코너 구조의 장점 채광과 조망. 이 사무실은 건물 10층 코너에 위치해 있어서 양면에 유리창이 나 있어 채광이 탁월합니다. 낮에도 실내 조명을 거의 켜지 않아도 될 만큼 밝고 시원한 느낌을 주는 공간인데요. 창 밖으로는 막힘없이 시원한 조망이 펼쳐집니다. 쾌적하고 개방감 있는 환경은 직원들의 집중도와 업무 만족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교통 4개 노선 정차 GTX-C 포함. 이 사무실의 위치는 교통면에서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현재 지하철 4호선 인덕원역이 가까이에 있고요. 앞으로는 총 4개 노선이 인덕원역에 정차할 예정입니다. GTX-C 노선 양주 수원 2028년 말 개통 예정, 월곶판교선 2029년 개통 예정, 인덕원동탄선 2029년 개통 예정. 기존 지하철 4호선 GTX-C 노선은 현재 착공 중이며 인덕원역 정차가 확정된 상태입니다. 인근 지역 중에서도 미래 교통 가치가 확실한 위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게다가 인덕원역과 인덕원IT밸리 사이에는 정기 셔틀버스도 무료로 운영되고 있어서 직원들의 출퇴근 부담도 덜어주는 구조입니다. 차량 접근성, 수도권 전역 빠른 이동, 대중교통뿐 아니라 자가용 출퇴근도 편리합니다. 단지에서 300m 거리에 북의왕 톨게이트가 있어서 제2경인고속도로 진입이 빠르고요. 외곽순환도로, 과천봉담 고속화도로, 서해안 고속도로 등 주요 노선 진입도 쉬워 서울 수도권 전역 이동이 매우 수월합니다. 출장이나 외근이 많은 기업에게는 큰 장점이 되겠죠? 단지 시설과 인프라.
인덕원IT밸리 단지 내부에는 입주사 편의를 위한 다양한 시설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B동 엘리베이터 총 5기 운영, 자주식 주차 1,400대 이상, 구내식당, 편의점, 공용회의실 등 층별 보안 시스템과 소방 설비도 완비. 특히 10층은 비교적 조용한 환경이라 대표실을 분리해서 운영하시거나 고객 응대가 잦은 기업에게도 좋은 조건입니다. 어떤 기업에 어울릴까요? 이 사무실은 다음과 같은 기업에 특히 잘 어울립니다. 디자인, IT, 설계업 등 조용하고 집중이 필요한 업무, 기업 고객을 주로 상대하는 상담회 중심의 기업, 수도권을 자주 오가는 영업물류 서비스 기업, 공간 활용도와 비용 효율을 중시하는 중견기업. 정리하자면 지금까지 인덕원IT밸리 B동 10층 코너 사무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실사용 면적 약 120평, 이면 발코니 확장 구조, 코너 채광 탁 트인 조망, 3개 룸 분리형 구조 변경도 유연, GTX 포함 4개 노선 정차 예정, 자가용 대중교통 모두 뛰어난 접근성, 단지 내 다양한 편의시설과 철저한 보안 시스템, 현장 방문을 통해 직접 공간을 확인해 보시면 지면이나 영상보다 훨씬 더 좋은 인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참고 안내. 이 영상은 2025년 7월 기준 정보를 바탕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임대 조건, 관리비, 기타 세부 사항은 변동될 수 있으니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덕원역 사무실 임대나 안양 지식산업센터를 찾고 계신다면 이곳을 꼭 한번 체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믿을 수 있는 중개와 정확한 정보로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스하이 공인중개사 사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